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다른 회사에서 벌어진 초절정 웃긴 사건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직장 생활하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종종 일어나잖아요. 근데 오늘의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정말 웃겨서 눈물이 날 정도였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주인공은 바로 제 동료인 승우인데요. 승우는 정말 일은 잘하는 사람인데 가끔은 상상도 못할 실수들을 저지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날도 그랬어요. 우리 사무실에서 새로운 프로젝트 발표가 있었고 모든 부서가 다 모여서 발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승우가 발표할 차례가 되자 갑자기 승우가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켰는데 화면에 엉뚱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하면서 승우가 당황하면서 화면을 다시 확인했는데 그 화면에는 승우가 어제 집에서 봤던 고양이 영상이 뜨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고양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장면을 담은 영상이 화면 가득히 펼쳐져 있던 거예요. 승우는 순간 멘붕에 빠졌고 발표할 내용을 고양이 영상으로 시작하는 것도 웃기지만 그때 바로 상사인 부장님이 그걸 보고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어요. 아, 승우씨. 오늘 발표 주제는 고양이 관련이었나요? 너무 귀여운 영상인데? 효과음 폭소. 그때 승우는 땀을 흘리면서 이렇게 말했죠. 아니요, 부장님, 그게 저 사실 이거 어제 밤에 봤던 영상인데 실수로 화면을. 모두가 숨죽이며 웃음을 참는 그 순간 승우는 영상이 계속 진행되도록 두 손을 들고 그냥 계속 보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부장님은 눈치 빠르게 고양이 영상을 보고 웃다가 잠시 후에 아무렇지도 않게 발표를 시작했어요. 그 순간 모두가 승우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다 함께 웃으면서 분위기가 풀렸죠. 근데 여러분, 문제는 그 후예요. 승우가 발표 도중에 고양이 영상을 끄지 못한 상태로 넘어가 버린 거죠. 그렇게 발표가 끝난 후 회의실을 나가면서 모두가 승우를 고양이 전문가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승우는 사내에서 고양이 영상의 대명사로 불리게 됐고 프로젝트 회의에서도 종종 고양이처럼 당당하게 발표해라 라는 농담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정말 오래오래 웃음거리가 됐죠. 여러분도 회사에서 이런 실수 하나쯤은 경험해 본 적 있으시죠? 물론 승우처럼 웃음을 주는 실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실수를 통해 서로 웃으며 넘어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직장 생활은 언제나 유머와 여유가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었나요? 직장에서 생긴 웃긴 에피소드가 여러분에게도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혹시 여러분도 직장에서 겪은 웃긴 이야기나 실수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웃음은 나누면 더 커지니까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